안녕하세요. 차카차카 차카개입니다. 오늘은 뭔가 하는 방법 말고 무엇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. 바로 이 반짝반짝 빛나는 이 말에 대해서 말이죠. 게임을 하고 있다가 저 멀리 산에서 푸른빛이 나는 걸 보게 되었어요. 그래서 호기심에 한번 찾아가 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이런 녀석들이 모여 있는 거예요. 게다가 저 아름다운 녀석은 뭐죠? 눈이 4개가 달리고 우아하게 서 있는 저 자태하며 저는 올라타보고 싶었습니다. 그래서 아주 살금살금 기어갔죠. 닌자 옷을 입고 말이에요. 그리고 드디어 올라타게 되었습니다. 체력이 원 2바퀴하고 4분의 3바퀴, 그러니까 거의 3바퀴가 필요합니다. 잡으니까 달려보고 싶더라고요. 그랬더니 체력이 줄지를 않네요. 줄어들었다가 바로 다시 찹니다. 게다가 이 녀석 길을 따라다녀요. 제가 운전하지 않아도 길 위에서 달리고 있으면 길을 알아서 따라서 갑니다. 저는 이하 버튼만 눌러주면 되더라고요. 히야 히야 이 버튼만 눌러주면 됩니다. 아, 뭐지 이 녀석? 이 녀석 뭐죠? 게다가 조금 이상한 게 왜 적이 하나도 안 나타나죠? 참 신기했어요. 이 말을 등록해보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스테이블로 갔습니다. 그랬더니 못 받아준다고 하네요. 산신이라고도 하고. 그래서 알아보았습니다. 하이룰 컴펜디엄을 보니 이 녀석, 아니요, 이분은 산의 신이었답니다. 그래서 잠시 보면 산의 신, Lord of Mountain은 그 숲에 살고 있는 모든 동물들을 돌본다. 전설이 말하길 신성한 이 말은 현명한 사람이 환생해서 이 땅을 지키고 있는 것이고 주변의 모든 것을 잘 알고 있고 사람들 앞에 잘 나타나지 않는다. 때때로 사토리라고 불리기도 한다. 이 말을 만난 곳이 사토리 산이니까 그럴만하죠. 그런데 사토리라는 말의 뜻을 검색해보니까 사토리라는 말은 깨어있는, 포함하는, 이해하는 뜻이고 사토루라고 하는 동사로부터 왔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뭔가 더 있을 것 같아서 사토루와 닌텐도를 검색해 보았습니다. 그랬더니 이타와 사토루라는 사람이 나옵니다. 이타와 사토루는 닌텐도의 네 번째 CEO였으며 최초로 야마우치 혈통에 관계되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. 바론스 매거진은 이타와를 위와 매일매일 DS 두뇌 트레이닝의 판매량과 급상승하는 주가를 이유로 세계 최고의 CEO를 명명했을 정도로 닌텐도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. 그는 별의 커버 시리즈, 젤다의 전설 시리즈, 마리오 시리즈, 동물의 숲 시리즈에 참여했다고 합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2015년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. 어우, 저는 닭살이 좀 돋았는데요.
젤다의 전설에서 사토리산에 살며 동물들을 보호해주는 산신이 닌텐도를 잘 보살폈던 CEO와 관련이 있다니, 게다가 많은 사람들이 이 이타와 사토루의 캐릭터가 젤다의 전설 야생의 숨결에 들어있다고 생각하더라고요. 그 캐릭터는 바로 보트릭입니다. 이곳에 가면 만날 수 있는데요. 보트릭 역시 사토리 산에 사는 산신에 대해서 이야기해주네요. 사토리 산의 산신이 그 산에 사는 동물들을 지켜주듯이 이타와 사토루가 죽은 후에도 닌텐도를 보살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 비디오가 즐거우셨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해주세요. 적어도 일주일에 두세 개의 즐겁고 유익한 비디오가 올라옵니다. 자, 그럼 차카차카 차카게 였습니다. 오늘도 착하게 게임하세요. 바이! 이 비디오를 업로드 하자마자 저는 울트라 스트리트 파이터 게임을 사러 갑니다. 기대해주세요. 바이!